칠백육십일 번이에요. 가로가 십이고요. 세로가 팔인 그런 가축 우리가 있습니다. 십이 미터의 끈으로 염소를 묶어 놓았어요. 여기다가요. 그러면 이 염소가 최대한 풀밭을 움직일 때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의 최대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얘가 끈의 길이가 십이 미터이다 보니까 최대한 움직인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묶여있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움직이거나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십만큼 나아가고, 아, 그렇죠. 십만큼 더 나아간 다음에 이만큼 더 나아갈 수가 있겠네요. 그럼 얘를 대충 내가 좀 잘라 볼게요. 이렇게 간격은 또 딱 맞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대충 그냥 짜-, 잘라보면은 이렇게, 어, 근데 거의, 거의 얼추 비슷하네요. 지금 십 미터였으니까 이 미터만 더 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미터만큼 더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는 이 미터예요. 왜냐면 전체 끈의 길이가 십 미터니까 그런 거죠. 십이 미터니까 팔 미터만큼 간 다음에 그럼 얘는 사 미터만큼 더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두 칸만큼 더 갈 수가 있겠네요. 얘는 사 미터가 되겠습니다. 최대한 뻗어봤어요. 이 지점에서 내가 십이로 뻗어보는 거지. 자, 어때? 잘 그렸지? 이렇게 뻗어봤어요. 이게 십이 미터, 이것도 십이 미터. 그럼 염소는 여기에서 이만큼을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아유, 너무 잘못 그렸다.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랑 여기랑 연결해야 되는 거죠? 와, 쉽지 않네. 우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왜? 끈의 길이가 십이니까요. 그쵸? 이렇게 십이만큼 반지름을 잡아가지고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요? 움직였어. 그럼 이 영역의 넓이를 구해주면 되지. 원래 반지름이 십이니까 십이, 십이 곱하면은 백사십사 파이인데 거기에 몇 분의 몇입니까? 여러분, 이백칠십 도입니다. 이백칠십 도는 삼백육십 분의 이백칠십, 구십으로 약분하니까 사분의 삼이 돼가지고 사가 한 번, 사, 삼십이, 사, 육에 이십사, 삼십육에 세 배니까 이것만 백팔 파이야. 백팔 파이 구했고요. 또 최대한 움직이라고 했거든. 얘가 답답한가 봐. 움직일 수 있는 최대 영역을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서 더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이 미터의 여유가 생기잖아. 그치? 그러면 요만큼을 더 움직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 넓이를 구하려고 하면은 얘는 반지름이 이니까 이 이는 원래는 사 파이였어. 근데 그 중에서 삼백육십 도 중에 구십 도 약분하면은 사분의 일이겠죠. 따라서 사가 약분돼가지고 여기도 파이만큼은 움직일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여기만 있는 게 아니죠. 여긴 더 넓어. 여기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 이 넓이를 또 구하고 싶다. 그럼 반지름이 사잖아. 원래는 사, 사, 십육 파이였을 거야. 근데 거기에서 구십 도만큼 움직였으니까 구십 도는 삼백육십 도분의 구십이면 약분하면 사분의 일이잖아. 그러니까 사분의 일을 해주면 되죠. 아, 여기는 역시 넓네. 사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내가 이 염소다 라고 생각하고 움직일 수 있는 게 백팔 파이만큼 움직일 수 있죠. 여기 다, 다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색칠을 내가 너무 넓어갖고 할 수가 없어. 백팔 파이에다가 사 파이 더하고 파이 더하면 되나요? 이 계산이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사, 삼십이, 사, 육, 이십사 맞죠? 백팔 파이 맞고요. 그럼 백팔 파이에다가 오 파이를 더하는 거구나. 음, 좋아요. 백팔 파이랑 여기 있는 파이랑 여기 있는 사 파이를 다 더해주면은 얘, 얘, 얘를 더하니까 염소가 움직일 수 있는 최대 넓이는 백십삼 파이가 되겠습니다.